오늘 스바냐 첫 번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애타는 마음, 그리고 반복적으로 오늘도 스바냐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똑같은 것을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원하는데, 오늘 스바냐 1장 1절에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인 누구를 소개하고 있냐 그러면은요, 스바냐 선지자에 대한 소개를 우리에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서 우리들이 알 수 있는 것은 그의 가문이 어떠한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스바냐의 가문이 어떠합니까? 이 1절 말씀에 보면은 스바냐 선지자에 대한 설명이죠. 가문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많은 이름이 나옵니다. 그런데 잘 모르겠죠. 그런데 눈에 띄는 한 사람이 있죠. 누가 나옵니까? 히스기야가 있죠. 히스기야. 이 히스기야가 누구인가에 대하여 많은 주석가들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스바냐 선지자의 가문 중에 한 사람인, 조상 중에 한 사람인 히스기야는 당연히 왕이었을 것이다. 히스기야 왕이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일반적인 해석입니다. 그렇다면 이 스바냐, 한 사람 스바냐에 대한 설명, 그의 가문에 대한 설명, 그는 어떠한 사람이었냐 그러면은 왕족이었다는 설명이에요. 왕족. 왕족이었던 이 스바냐였어요. 그때 당시는 어떠했냐 그러면은 당시의 지도자들은요, 패역을 행하고 더러움과 포악의 중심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을 가지고 자기의 것을 채우는 그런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스바냐는 다른 데 서 있었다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그만한 위치에 있으면은 패역하고 더러움과 포악의 자리에 서 있었는데 이 한 사람 스바냐는 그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그러고 사회가 그러지만 그렇지만 다른 곳에 서 있었던 한 사람 스바냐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1절 말씀은 그의 가문뿐만이 아니라 그가 어떤 당시에 그가 일한 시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스바냐 선지자가 일하였던 시대는 어떤 때, 어느 왕 시대였냐 그러면은 유다 왕 요시야 왕 때에 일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정확하게 설명되어져 있지 않지만 이 스바냐는 요시야 왕의 초기, 요시야 왕이 이제 왕이 되어서 즉위할 그 초기 때에 활동했던 선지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의 아버지가 누구라고요? 아몬이었고 그 할아버지가 누구였냐 그러면은요, 유다 왕 중에 가장 악한 왕, 므낫세 왕이 그의 할아버지였다는. 그러면은 이 요시야 때는 어떠한 시대였냐 그러면 가장 악한 왕이었던 므낫세를 통하여 또한 아몬 왕도 그에 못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으로 보면은 바로 이 요시야의 초기는요, 영적인 쑥대밭의 시기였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쑥대밭의 시기. 이 스바냐의 이름의 뜻이 있어요. 이 스바냐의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 그러면은 여호와께서 숨으셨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자신을 감추셨다. 숨으시고 감추신 시대가 바로 이 요시야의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하나님 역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는지 알지 못하겠습니다라고 외칠 수밖에 없었던 이 영적인 쑥대밭의 시대, 영적인 암흑기 시대에 한 사람 스바냐가 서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스바냐 선지자를 통하여 외치게 하였어요. 무엇을 외치게 하였냐 그러면은 3장 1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자신을 감추신 시대였는데 이 한 사람 스바냐를 통하여 다른 곳에 서 있었던 한 사람 스바냐를 통하여서는 무엇을 외치게 하시냐 그러면은 여호와께서 왕이 되시고, 여호와께서 왕이 되시고 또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 아니잖아요. 눈으로 보는 거, 들리는 거, 그들이 경험하고 있는 것은 여호와께서 숨으시고 자신을 감추신 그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데 다른 편에 서 있는 이 한 사람 스바냐를 통하니 아니다. 여전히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왕이시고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심으로 주관하시고 통치하신다라고 선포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 한 사람 스바냐를 통하여 나중에 이 요시야 왕이 개혁운동을 하게 되어진데 이 개혁운동의 불시의 사람이 누구였냐 그러면은 스바냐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그러면 이 말씀 앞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도 다른 곳에 서 있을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달라고. 다 그러잖아. 다 그러는데 하나님? 다 그렇게 살아요. 아니, 다 그렇게 신앙생활 해요. 인정되어지는 것. 그렇지만 하나님의 원하심으로 다른 곳에 서 있을 수 있는 용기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이 여호와께서 왕이시다. 분명히 숨기시고 감추신 것 같은 이 시대의 사람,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의 자리나 그래도 왕이십니다. 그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라고 외치는 그 한 사람 스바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일을 하셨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왕 되심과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다른 데에 서 있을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갖는 거죠. 내가 한번 해보리라가 아니라 여전히 내가 보고 듣고 경험하는 것은 감추시고 숨기시는 것 같아. 그래도 믿음으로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 고백을 통하여 우리를 사용하실 줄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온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고 통치하십니다. 안 보이는 것 같으나, 일하지 않은 것 같으나 하나님께서는 지금 음성을 내고 계십니다. 그 통치하심의 음성이 무엇이냐? 여러분들 읽어보셨나요 혹시 스바냐서를? 이 스바냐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가장 강력한 통치와 주관하심의 음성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바로 멸절과 진멸하리라 라는 것입니다. 왜냐 그러면 왕이시니까. 왕이시니까. 진멸과 또 멸절시키시리라는 하나님의 음성 주관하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주관하심은요, 하나님의 탄식하심이죠. 이 탄식이 성경에 보면은 또 들리고 있죠. 어디에서 들립니까? 창세기 6장 7절 말씀. 내가 지면에 있는 모든 것을 사람도 가축도 기는 것 공중의 새까지 다 쓸어버리겠다. 이것은 그냥 심판의 소리가 아니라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탄식 소리. 탄식 소리. 왕이시고 함께하시고 주관하시고 통치하신 분의 진멸과 멸절하심의 하나님의 탄식 소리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탄식으로 인하여 스바냐 1장 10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탄식하시니 그 주관 가운데 있는 모든 이들은 어떻게 될 수밖에, 무슨 소리를 낼 수밖에 없어요? 부르짖고 울고 무너지는 소리를 낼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무서운 멸절과 진멸, 심판의 소식입니다. 그래서 1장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유다를 징벌하시겠다. 2장을 보면은요, 유다뿐만 아니라 이방 민족을 내가 심판하겠다. 유다와 이방 민족뿐만 아니라 더 한 걸음 더 나가서 내가 거룩한 하나님의 도성, 3장에서는 예루살렘을 심판하겠다 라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음성을 내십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이 스바냐를 보면은 멸절과 진멸의 하나님의 심판의 소리로 가득한데 그 하나님의 심판의 소리 가운데서도 구원의 소망을 말씀하시고 약속해 주신다.
그분이 바로 왕이시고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은요, 구체적으로 왜 하나님께서 왜 그러면 이렇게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가, 이것을 찾아 우리들이 함께 은혜 나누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이유가 있지만 6절과 1장 6절과 2장 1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고 구하지 않은 자들을 멸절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에 대하여. 왜 하나님께서 그러신다고요? 첫 번째는 여호와를 배반하였다. 두 번째는 이유가 뭐예요? 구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았다. 세 번째는 뭐예요? 너희가 교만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주관하심으로 말씀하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첫 번째 여호와를 배반하고, 두 번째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하고, 세 번째 교만하였다. 그러면 여호와를 배반하였다는 것이 무엇인가? 여호와를 배반하였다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들이 이 선지서를 통하여 말씀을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들이 살펴보았어요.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이사야 1장 11절 말씀을 보시면 나오는 것이 있어요. 무엇이 나오냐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무수한 것, 무수 많은 것, 무엇을 드렸다라고 말합니까? 양도 드리고요, 송아지도 드리고요, 어린 양도 드리고요, 숫연소도 드리고요, 살찐 짐승의 기름도 드렸어요. 그냥 드린 것이 아니라 무수하게 드렸다는 것입니다. 끊이지 않는 무수한 정성의 제사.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무수함에 대하여 말라기 1장 10절에서 한마디로 말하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러분들 말로 하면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 꽝이다, 꽝. 다 헛된 거다. 우리는 계속 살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고 있는 건 아닌가. 무수합니다. 무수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유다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향하여 제사를 하지 않은 것이 아니에요. 아니, 그냥 제사가 아니라니까요. 어떻게? 무수하게, 끊이지 않고 많은 것으로 정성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제사 드렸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왜 그럴까요? 문제가 뭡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열왕기하 17장 33절 우리 고백합시다. 열왕기하 17장 33절 시작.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 그 민족의 풍성대로.
문제가 뭐예요? 네, 그죠? 우상숭배는요, 우리가 쉽게 말하면 우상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혼합입니다. 이것이 그 당시에 구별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더 놀라운 것은 스바냐 1장 4절과 5절 말씀에 보면 많은 이름들이 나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어떠한 이름이 나오냐 그러면은요, 바알이 나옵니다. 또 그마림이라는 이름도 나옵니다. 또 말감이라는 이름도 나옵니다. 이건 뭐겠어요? 이방 우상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더하여 하늘의 무별도 나옵니다. 이런 모든 게 무엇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우상이죠. 그런데 그들은 그런 우상을 향하여 경배하고 예배하였을 뿐만이 아니라 또 멈추지 않고 누구의 이름이 그 가운데 나와 있어요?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와 있어요. 이것은 스바냐의 음성이 아니라 선지서의 계속된 음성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많은 것, 좋은 것 안 가져오고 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한탄하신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너희들의 수많은, 그리고 끊이지 않는, 그리고 너희들의 정성을 드린다는 그 예물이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왜라고요? 그들은 분명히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나옵니다. 하지만 그 마음 가운데는 무엇이 있다는 것입니까? 그러면 누구에게 하시는 질문이에요? 왜 이렇게 혼합주의가 되었을까요? 세상 기준과 자기 중심. 여호와라는 이름이 수단과 방법이 되어졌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스스로를 속이고 스스로를 알지 못한다는 것이. 이게 문제라는 것이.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예요. 알지를 못한다니까요. 아니, 내가 이렇게 정성을 드리는데, 내가 이렇게 수많은 것으로 끊이지 않고 드리는데 뭐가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서에 계속하여 말씀하는 거예요. 다시 질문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한테. 그리고 이 시대의 교회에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에요? 정말로 수단과 방법과 액세서리는 아닙니까? 날마다 질문해야 된다는 거예요. 날마다 질문해. 우리 이 선지서는요, 포로 전에, 포로 중에, 그리고 포로 후에 이렇게 나누는데 다 중심적인 메시지가 이 혼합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질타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멸절과 진멸의 심판의 소리를 멈추지 아니하심의 이유, 강력한 이유가 이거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다는 거예요. 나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들은 알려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알고 싶어도 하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4장 4절, 간음하였다, 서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무엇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원수. 그래도 상관이 없어요. 왜? 나 잘 먹고 잘 살고 편하면 되니까, 해결되어지면 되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겸하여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확인을 합시다. 성도의 복의 시작과 성도의 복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26장 4절 말씀, 하나님의 복의 시작을 말씀합니다. 누구로부터 복이 시작되어지냐 그러면은 누구로부터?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 내 자손 대신 누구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믿으십니까? 우리의 복의 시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천하 만민이 받는 이 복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구원입니다. 그럼 다른 것은 도움의 은혜일 뿐이에요. 우리의 은혜의 찬송의 중심은 천하 만민으로 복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되심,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찬송하는 것이 우리의 복의 시작이고, 그분으로 인하여 받은 구원이 우리의 복의 전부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의 복으로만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신 것이 아니라 도움의 은혜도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이 도움의 은혜가 가장 강력한 은혜인 줄 알고 이것에 빠져 있지요. 정말이냐? 여호와를 배반했다는 것은 여호와의 이름을 교묘히 사용하고 그 여호와의 이름을 수단과 방법과 액세서리로 이용하는 그들의 은밀한 죄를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멸절과 진멸의 심판으로 주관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으니 우리 다시 한번 나의 믿음의 내용, 시작과 전부, 믿음의 전부를 한번 점검하며 주님께 대답하며 기도합시다. 두 번째, 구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았다. 구하지도 찾지도 않았다는 건 무관심했다는 건 무관심. 눈에 보니까 들리니까 하나님이 일하시지도 않고 역사하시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스바냐에는 다 이 스바냐에서의 말씀하시는 왜 여호와를 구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았느냐? 그것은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있었어요? 은도 있었고요. 금도 있었고요. 또 이것이 재물이죠. 재물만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있었던 집도 있네요. 그들에게는 또 무엇도 있어요? 포도원도 있네요.
아직까지 믿는 구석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할만하다는 것입니다. 좀 어렵고 힘들고 곤고하지만은 아직까지 숨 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것이에요. 은과 금과 재물을, 집과 포도원을 그래도 하나님이 다 걷어가시지 않은 것은 그래도 은혜를 남겨두셨기 때문인데, 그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도록 오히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하여 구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는 꺼리가 되어버리는 것이에요. 그 교만에 대하여 스바냐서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교만은 어떠한 교만이냐 한번 봅시다. 2장 10절 말씀 시작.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에 대하여 교만하여졌다는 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교만하여졌다는 건데, 그 하나님께 대하여 교만해졌을 뿐만이 아니라 스바냐에서의 말하는 교만은 하나님께 뿐만이 아니라 누구에게도 교만했냐 그러면은 그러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하나님들의 사람들에게도 교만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을 비웃거나 하나님의 사람을 그들이 대적했기 때문이다라는 교만의 내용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 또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을 향하여 교만이, 하나님을 향하여 교만함이 교만함일 뿐만이 아니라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 복음으로 인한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비웃거나 대적한 것도 무엇이다? 교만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네요. 하나님께만 의시되고 하나님께만 목이 뻣뻣한 것이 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서로가 서로 복음으로 더 존중하고 더 중보하는 그런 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 스바냐서를 보면은 이 선지서는 대부분 강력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시는데, 이 스바냐 선지자보다 더 노골적으로 말한 이 선지서가 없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멸절과 진멸, 하나님께서 찾으신다는, 끝까지 찾아내서 진멸하고 멸절시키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를 배반하는 교묘히 숨겨져 있어 자기도 속이는 그 우상의 숭배에 대하여 하나님이 드러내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방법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다른 방법으로 인하여 마음 만족하고 여유로운 것, 그것 하나님께서 끝내는 걷어가신다.
하나님을 향하여 성도된 서로를 향하여 교만하고 대적하고 비웃는 자 하나님이 끝까지 찾아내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럼 이렇게 하시느냐? 왜 그렇게 하시느냐? 그러면 왜 그렇게 하시느냐? 스바냐 1장 18절 말씀. 스바냐 1장 18절 시작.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한다. 왜 그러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멸절시키시고 놀랍게 멸절시키시고 하나님의 분노와 하나님의 모든 진노를 쏟는 이유는 하나님의 질투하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러한 여호와를 배반하고 구하지도 찾지도 교만한 그들을 향하여 아직까지도 하나님께서 뭐 하시기 때문이냐 그러면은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면 그래도 여전히 뭐 하시는 거예요? 사랑의 모습이 뭐예요? 질투잖아요. 그들에게 관심을 끊어버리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여서도 말씀하시는 것은 여호와의 불타는 진노로 이 질투하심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진노가 선포되더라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시는 것이에요. 나만 바라봐. 나로 만족해. 나만 사랑해. 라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음성을 향하여 기회를 붙잡아야 돼요. 기회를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 내 삶과 내 믿음 가운데에 여호와를 배반하는 것 있거든 드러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고 구하지도 찾지도 않는 내가 안심하고 있는 은과 금과 재물이 무엇이고 집과 포도원이 무엇인지 하나님 것입니다라고 말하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 서로 더 존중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아직까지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질투, 하나님의 사랑 앞에 있음에 우리들이 아직까지 기회가 있구나. 아직까지 기회가 있구나. 이 기회를 통하여 오늘 찬송하고 정말 애타는 마음으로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시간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